The mountain seems no more a soulless thing, but rather as a shape of ancient fear, in darkness, amid the chaos amid the lordless heavens thundering.
이게 이런 게임은, 이런 게임은, 이런 류의 게임은 있잖아요. 제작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응을 하는 게 하, 한, 하루라도, 한시라도 빨리 적응을 하는 게.
성태님 어떻게 첫 판부터 전국구 계세요? 인간이신가?
아니, 얘가 좀 이상한데? 지렸죠? 와버렸죠? 아! 아! 아!
And again. Keep on trying and let it get to you.
와이씨!
삭제해라 애송이 김도.
와, 미친 새끼들 이거 진짜 여기, 와, 여기 왼쪽에다 절벽을 만들어놨네? 어? 가지가지해, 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 아니, 옷 왔다고 옷 보여주고 간대. 아니, 네가 방송 가서 보여주면 되잖아. 아니, 진짜 뭐, 아니, 나 이런 사람 처음 보네? 어? <laughs> 어디 한번 보여줘봐. 아, 패션쇼를 해 아주. 어? 생, 생 쇼를 해 아주. 생, 생, 생 지랄, <laughs> 지랄 아주 씨발 표정 포즈 잡는 거 봐, 씨발. 아, 꼴보기 싫어, 씨. 아니, 뭐하나.
Maybe this is what digital culture is.
아, 뭐야.
A monstrous mountain of trash, the ashes of creativity's fountain.
원래 하니까 개쉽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A landfill, everything we ever thought of in it.
와!
Grand, infinite.
개쉽다가. 아!
I feel within me a peace above all earthly dignities, a still and quiet conscience. William Shakespeare.
어, 깜짝아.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잭스야, 씨.
성태님 알통 보여주세요.
놀랬잖아. 여기 자고 있었어. 미안해. 자자. 자자. 아, 씨, 깜짝아. 살짝 해야 된다니까? 너 왜 그래? 너 아까 잘했잖아. 여기 살짝 하고, 여기 크게 돌리고.
첵스야 얍얍이 주변에 물건 미리 치워놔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쟤 누구야? 저 새끼 뭐야?
첵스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Of all sad words of tongue or pen, the saddest are these.
중요한 구간에 한번 턱 물어서 떨어지게 해주세요.
It might have been.
제발요.
John.
아드샤라 호드 피브이피 길드 평화와 사랑 길드원 모집 중입니다. 얼창 요정도라이트 긴말 주세요. 와 완전 고인물 너무 잘하신다. 마 핸드폰에.
She smiled in defeat with unconquerable eyes. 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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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씨발, 위기를 기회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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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omething filled up my heart with nothing.
다 엄청난 실력이 아니면
Someone told me not to cry.
예비군 갔을 때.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아, 하나 둘 셋 유치원 씨.
Our doubts are greatest when we lose the good we oft might win by fearing to attempt. William Shakespeare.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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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제발. 아, 신난다.
I feel your pain. The pain in knowing what has happened to you. The pain in knowing what more tears we've gained. But through all,
옥텐 같은데? 저렇게까지.
the mountain seems no more a soulless thing, but rather as a shape of ancient fear, in darkness, amid the chaos, amid the lordless heavens thundering.
족같다 진짜.
역시 김성태 투수들 재밌으라고 일부러 떨어지는 거잖아.
씨발 거.
블러드 트레일.
밥 먹고 놀고 자고 별거 다 보았는데 아직도 여기서 이러고 있나요?
경찰 지역인 성매매 성매매 집중 단속에 나섰습니다. 충북지방경찰청은 전단.
됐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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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간다 간다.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까 처음 했던 데 여기야. 갈게요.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이제는 후회도 어쩔 수 없어요.
아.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 며칠째 먹지 못한 아이를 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
십일월 오일 김성태가 김하성을 제치고 트위치 게임 실력 일 위가 된 날.
아니! 아니! 야! 아!
야야비가 플레이하는 항아리 패킹들 스 이 게임 현황.
뭐야! 뭐야!
볼 거라고 믿습니다. 볼라당 도레이.
이거 점프 맞는 것 같아. 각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 씨발, 간다. 최대한 붙어서
이 게임이 갓게임인데 다른 게임은 전국 다가 그래도 사람처럼 하는데 이건 처음까지.
간다. 점프, 점프. 아! 아! 아!
하하! 아! 아!
딱 한두 개만 하고 있는 게임을 왜 해요? 보면서 웃음.
바로 들어올려.
아니 이 게임 클리어하고 훈수 두려고 했는데 어디서 다운받냐고요, 제발.
험블번들에서
어에 오에 어어 보해 보해 일바.
<laughs> 또 떨어졌네? <laughs> 글쩍글쩍. <laughs> 다시 올라가면 되지. 뭐가 문제야?
스코 개고.
야부야부님 어제랑 계속 같은 곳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저 하늘님이랑 성태님 화면 바꿔.
<laughs> 여기로 다시 떨어졌잖아? 이를 어쩐다!
손목 오지게 써야돼서 하다가 마우스 패드 없고 난리나네요. 시옷 비읍.
얍 조자리 게임 클리어 vs 스트레스성 고혈압으로 병원 야방전 후.
야야바 니기운 받고 다이아 찍었다 오케이.
다 같이 외칠까 추천 꺼.
여보세요?
기본이구나 역시.
여기 안 올라가도 되는 거 맞지? 뛴다? 간다! 아!
본격 이사비 버는 방송. 돈 필요하면 필요하다고 해라. 다른 기 기세야.
여기서 점프 뛰어가지고 저기 빨간 데 갈게요.
케빈 데브라이너님 오백 페이지짜리 일능고 해주세요.
연기 오진다 진짜. 얼마나 역겨우면 시청자 이만 이천 명에서 일만 팔천
I dedicate this game to you, the one who came this far. I give it to you with all of my love.
돈에 얼마나 밀렸는지 체크용 열한 시 사십칠 분. 이거 콘솔 게임인교. 우째 이러는교 벌러덩 트레일.
어이씨, 씨!
이제 통신탑에서 한 번 더 떨어지고 고개 숙이면서 어쩌면 약줌마들이 우리 성태 울지마.
이거 보려고, 씨! Success!
짤빠.
똥이랑 똥꿈은 다 차보시네요.
오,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 게임 포기했었는데 저도 도전하러 갑니다.